안녕하세요. 베아트리체의 책 산책입니다. 여자이기 때문에 로스쿨에 입학할 수 없고 여자이기 때문에 도서관마저 출입할 수 없는 나라. 로스쿨을 수석으로 졸업했음에도 아이를 둔 엄마라는 이유로 취직이 불허되고 여성이라는 이유로 자녀의 유산 관리인 자격을 인정받지 못하는 나라. 물론 여자이기 때문에 군사학교에 입학하는 건 꿈도 꿀 수 없는 나라. 어디일까요? 네, 바로 얼마 전까지의 미국 이야기인데요. 물론 그 얼마 전이 1970년대이므로 상황에 따라서는 머나먼 옛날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겠죠. 1972년 의회를 통과한 성차별금지 조항을 명시한 평등권 수정헌법안이 현재까지 효력 발생이 필요한 38개 주 이상의 비중을 받지 못한 걸 보면 미국 내 성차별에 대한 문제는 그닥 먼 옛날의 이야기만은 아닌 듯 싶습니다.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태어났다는 말은 학교에서 가르치면서 왜 생활의 장에서 실천되지 못하는가? 우리는 어떻게 관행으로 굳어진 뿌리 깊은 차별을 타파하고 모든 사람을 동등한 사회 구성원으로 인정하며 그에 걸맞은 권리를 부여할 수 있는가? 오늘 저희와 함께할 루즈 베이더 긴즈버그는 이러한 사회적 성차별 관행을 바꾸기 위한 부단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성공의 기록을 쌓았죠. 70년대 루즈 베이더 긴즈버그는 여성의 권리와 관련된, 나아가 양성평등과 관련된 대법원 제소 6건 중 5건에서 승소합니다. 군대와 교단에서 임신과 직업 중 한 가지를 선택하라는 압력을 받는 여성들의 권리를 구제했고, 여성의 배심원단 참여를 오랫동안 선택적인 문제로 규정해온, 즉 여성을 참여시키지 않는 관행에 대해 3건의 소송을 진행해 대법원으로 가져가 모두 승소했죠. 이는 그녀의 이름을 모른다 하더라도 미국 여성이라면 누구나 루즈 베이더 긴즈버그가 더 평등한 곳으로 바꿔놓은 세상에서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1933년생인 긴즈버그는 현직 미국 연방대법관 9명 중 최고령자이자 역대 최고 연방대법관 기록인 90세를 눈앞에 두고 있었죠. 사실 이 책을 제가 올해 초에 읽은 책인데요. 대선을 앞두고 있는 요즘 알맞는 책이 아닐까 해서 준비를 하다 보니 작년 9월에 사망을 하셨네요. 90세를 앞둔 현직 대법관이라는 말을 강조하고 싶었는데요.
어쨌든 그녀는 미국 역사상 두 번째 여성 연방 대법관이기도 한데요. 변호사로 일하던 1970년대 성평등과 여성의 권리 증진에 관련한 연방 대법원 재판에서 여러 번 승소했고 1980년대 컬럼비아 연방 항소법원 판사로 일하다 1993년 클린턴 행정부 때 연방 대법관이 되었습니다. 도덕적 세계를 향한 여정은 멀고도 험하지만 결국 정의를 향하게 되어 있다. 그 위업을 끝내 이루고야 말겠다는 확고부동한 각오와 헌신적인 자세만 있다면 말이다. 이런 자세로 나는 반대한다며 소수 의견을 낭독하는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는 대중적 인기와 가장 거리가 멀어 보이는 연방 대법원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시켰는데요. 2018년작 그녀에 관한 두 편의 영화 세상을 바꾼 변호인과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 나는 반대한다에서 보여준 것처럼 90에 가까운 이 작은 체구의 여성 대법관에게 미국의 젊은이들이 보내는 환호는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현재의 보수화된 대법원 지형에서 거침없이 반대 의견을 내는 긴즈버그에 젊은이들은 열광하죠. 그들에게 긴즈버그는 로터리하우스 RBG라는 애칭으로 통합니다. 래퍼 노토리우스 빅에 빗댄 말이죠. 그녀가 반대 의견을 낼 때마다 미국의 SNS는 몇 날 며칠 동안 들썩이고 그녀가 연단에 오를 때마다 강연장은 팝스타 공연 못지않게 사람들로 붐빕니다. 사회에서 가장 무시당하기 쉬운 목소리 가운데 하나가 나이 든 여성의 목소리라면 사람들, 특히 젊은이들이 80을 훌쩍 넘긴 여성 판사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그 자체로 고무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젠더 차별이 만연한 시대에 맞서 싸우고 여성을 비롯한 사회 소수자들을 대변해온 그녀 자신의 삶이 만들어낸 현상이겠죠. 이 책에 담긴 긴즈버그의 말은 그녀가 걸어온 발자취이자 그녀가 평생에 걸쳐 대변해온 가치를 뚜렷이 보여줍니다. 그녀의 어떤 말들이 이렇게도 미국 젊은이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것일까요? 평등을 향해 걸어온 대법관의 목소리, 긴즈버그의 말 들어보실게요.
1971년 리드 대 리드 사건. 셀리 리드는 사망한 아들의 유산 관리인 신청서를 내지만 아들의 친부인 전 남편이 후에 신청서를 내자 아이다호주는 셀리가 요청한 권리를 전 남편에게 부여합니다. 여기서 문제가 된 아이다호주법은 유산을 관리할 자격이 동등하게 주어진 사람 중에서 남성을 여성보다 선호해야 한다라고 규정한 것이었습니다. 비극적 상황에서 10대 아들을 잃은 셀리 리드는 자신이 아들의 유산 관리인으로 지정되기를 원했죠. 그러나 이미 이혼한 상태였던 아들의 친부가 뒤늦게 신청서를 냈음에도 아이다호 법원이 남성을 선호하는 주 법에 따라 친부를 유산 관리인으로 결정하자 셀리는 법원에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대법원은 리드 대 리드 사건을 심리하면서 수정헌법 제14조의 평등보호 조항을 젠더 문제에 최초로 적용합니다. 아이다호주법을 폐기함과 동시에 셀리에게 유산관리인 지위를 부여하죠. 리드 사건은 미국 재판에서 커다란 전환점이 되었고 이 사건으로 대법원에 첫 진출한 긴즈버그는 1970년대 젠더 차별에 맞서 싸우는 동안 이 사건을 판례로 활용합니다. 그 사건 이후 모든 원고는 평범한 사람이라는 점에서 셀리 리드와 같았다. 참 멋진 일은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이 일상에서 겪는 부당함을 사법제도가 고쳐줄 것이라고 믿는 것이다. 법원이 국민을 부당하게 다루는데 어떻게 법률 폐가를 법원에 기대할 수 있겠느냐며 절망하는 나라가 세상에는 많다. 네, 우리 경험상 법이 기대만큼 정의로웠던 적이 있었던가요? 그럼에도 우리는 법을 따라야만 하죠. 정의롭지 못한 법이 만에 하나 정의를 실현하게 되면 큰일이니까요. 사실 이 말은 제 말이 아니라 요나스 요나손의 창문 너머 도망친 백새의 한 구절을 살짝 빌려온 건데요. 앞에서 긴즈버그의 법 앞에서 국민이 절망하는 나라가 많다는 말에 갑자기 이 구절이 생각이 났고 여기에 고개를 끄덕이는 여러분이 많을수록 우리나라도 그중 하나겠구나 싶어 여러분에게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최근 미투 운동을 계기로 페미니즘에 대한 저변 확대와 그 의식이 많이 발전했는데요. 그럼에도 성차별에 대한 문제는 언제나 단골 뉴스거리로 올라오곤 합니다.
샐리 리드 사건은 대법원이 법 속에 존재하는 젠더 구분을 위헌으로 판단한 역사상 최초의 사건이었던 것만큼 긴즈버그는 어쩌면 법 속의 페미니즘을 실천한 최초의 여성 법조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녀가 생각했던 페미니즘은 여성의 권리만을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모든 여성이 주부는 아니라고 말하는 것처럼 모든 남성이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건 아니라고 긴즈버그는 주장합니다. 법은 모든 사람에게 그와 같은 조건을 부여해서는 안 된다고. 오히려 법은 긴즈버그가 종종 말하듯이 자유롭게 너와 내가 되도록 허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긴즈버그의 말 들어볼까요? 페미니즘에 대한 가장 간단하면서도 본질을 포착하는 설명은 말루 토머스가 노래한 자유롭게 너와 내가 되자가 아닐까 싶다. 여자아이라면 의사건 변호사건 아메리카 원주민 추장이건 원하는 일은 무엇이건 자유롭게 하라. 남자아이라면 그리고 그 아이가 가르치고 돌보는 일을 좋아하고 인형을 갖고 싶어 한다면 그건 역시 괜찮다. 페미니즘 개념은 우리 모두 어떤 재능이 있건 각자의 재능을 자유롭게 개발할 수 있어야 하고 인위적인 장애물에 가로막혀서는 안 되는 것이다. 네, 몇몇 장소에서 페미니즘이라는 단어가 욕설로 통한다는 것은 슬픈 일입니다. 페미니즘이 의미하는 것은 여성에게 동등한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는 것뿐 아니라 자신이 원하고 또 그럴 능력도 있는 존재가 되기 위해 천부적인 재능을 발휘할 동등한 기회가 젊은 남녀 모두에게 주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긴즈버그의 말처럼 저 역시 여성과 남성에 대한 일반화가 두렵고 또 그런 작업에 의구심을 느끼기도 합니다. 삶의 경험은 그런 일반화가 특정 개인에 대한 결정을 내릴 때 믿을 만한 가이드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려주니까요. 긴즈버그의 말을 읽다 보면 최근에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중요한 선택의 기로는 물론이고 사소한 결정 앞에서도 우왕좌왕하는 제 모습을 보며 아, 이젠 나이를 먹어가나 보다 싶었는데 90에 가까운 이 작은 여성의 단단한 목소리를 들으며 감히 나이 탓을 한 저 스스로가 부끄럽기만 하네요. 저뿐만 아니라 최근 선택 불감증에 걸린 모든 세대가 귀 기울여 볼 만한 그녀의 한마디 더 들어볼까요?
우리 대부분은 관점을 지니고 있다. 생각하는 사람은 대개 그렇다. 그러나 편향을 밝히는 게 중요하다. 나는 사람들을 쇠뇌하려고 애쓰지 않지만 나 자신을 중립적인 사람으로 제시하지도 않는다. 네, 자신의 생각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 없이 중립적이라는, 그래서 절대적으로 옳다는 믿음은 아집과 독점을 낳게 마련이죠. 상대 의견을 무시한 채 대립으로만 치닫는 우리 사회가 귀담아 들어야 할 메시지입니다. 소박 실재론, native realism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운전하면서 나보다 느린 사람은 멍청하고 나보다 빠른 사람은 미친 XX라고 생각하는 것. 이거 제가 욕을 한 거 아니고요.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생각에 관한 생각의 데니얼 카너먼이 한 말을 그대로 잠시 빌려온 겁니다. 가장 근접한 설명일 것 같아서요. 사람들이 스스로 세상을 주관적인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바라본다고 여기는 매우 유혹적인 발상인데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자 한다면 자신이 소박 실재론자임을 깨닫는 것이 필수적인 단계라고 합니다. 긴즈버그도 자신의 생각이 맞는지 늘 되돌아보고 더불어 자신의 생각이 편향되었음을 인정하면서 항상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올바른 동시에 단단한 의견을 내는 길이 아닌가 싶네요. 철학 사조 중 하나인 관점주의에서는 하나의 생명체가 존재하는 순간 그 생명체에게는 하나의 세계가 탄생합니다. 그래서 뱀의 세계는 박쥐의 세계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오랜 진화 과정을 거쳐야만 자신의 관점을 변화시킬 수 있는 다른 생명체들과 달리 오직 인간만이 자신의 생애 내에서도 수차례 관점의 변화를 겪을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이야말로 인간에게는 축복과도 같은 능력인데요. 바로 이런 능력이 있기에 인간에게는 세계를 다르게 볼 수 있는 다양한 해석체계, 즉 역사가 존재할 수 있었던 겁니다. 긴즈버그가 주요 젠더 차별 사건을 도맡아 변론하고 표현과 언론의 자유, 젠더 평등처럼 중요한 문제라면 타협 없이 반대 의견을 내는 것은 본인이 법률가로서의 소박 실재론자임을 깨닫고 이를 통한 올바르고 단단한 의견을 통해 진화된 새로운 관점으로의 세상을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스스로 역사가 되었죠. 옮긴이의 말대로 이 책을 읽은 누군가가 긴즈버그를 롤모델로 삼아 삶의 방향을 새로 잡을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사회의 눈물을 닦고 이 세상을 좀 더 나은 곳으로 바꾸는데 힘을 보탤 수 있다면 더욱 멋질 것 같습니다.
소설가 치마만다가 말했듯이 너는 여자니까, 너는 남자니까 라는 말을 자유롭게 거부할 수 있고 사회적 소수자들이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세상으로 말입니다. 지금 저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과 그런 세상을 희망하고 나누면서 오늘 산책을 마치겠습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책 한 권의 기적, 베아트리체의 책 산책이었습니다.